자, 중화반응 갑니다. 중화반응입니다. 어, 빨리, 아주 빨리 배워서 중화반응 양적관계 계산식을 배워가지고 문제를 풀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면요, 중화반응은 절대 뛰어넘을 수 없어요. 알겠죠? 차근차근 뭐부터 시작해야 돼요? 아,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건지부터 시작해야 돼요. 중화반응이란 누구하고 누구하고 만나는 거예요? 산하고 염기가 만나는 거예요. 산하고 염기가 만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결과물을 보세요. <clears throat> 어? 반응물이 이건데 생성물이 뭐야? 염과 물이에요. 염과 물. 염과 물. 그러면서 열이 발생해요. 이 열을 뭐라고 하면 중화열. 좀 중국어 같았나요? 중화열. 네, 중화열. 중화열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자, 이거 기, 기호로 써볼게요. 에이치에이가 비오에이치와 만나면, 자, 여기다 써보면 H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니까 누구누구 만나야 되죠? 비에이 이렇게 만나야 돼요. 그러니까 B 플러스 A 마이너스 이렇게 만나야 돼요. 됐죠? 그리고 에이치 투오가 생기는 거예요. 에이치 투오, 에이치 투오. 그리고 열이 발생합니다. 되셨나요? 네, 열이 발생. 아, 네네. 뜨거워요. 네, 산하고 염기 반응시키면 뜨거워져요. 그래서 우리가 어, 실험에 사용하는 파이렉스라는 그 재질로 돼 있는 비커나 뭐 삼각 플라스크나 이런 걸 씁니다. 예, 그 산과 염기의 중화 반응을 그냥 유리컵 이런 데다가 하면 큰일 나요. 어, 깨져요.
그렇게
네, 갑자기 열이 발생하면 깨져요. 부분적으로 발생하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발생하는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아주 강한 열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깨져요. 그래서 어, 산과 염기 중화 반응할 때는 조심해서 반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치면은 염산이
네, 그럼요. 네, 네. 그 다칠 수 있어요. 네. 자, 갑니다. 자, 요렇게 반응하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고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실제로 일어나는 일, 즉 알짜 이온끼리의 반응이 있어요. 자, 알짜 이온 반응식이라는 게 있어요. 알짜 이온 반응식은 뭐냐? 산의 H 플러스 수소이온과 염기의 오에이치 마이너스 수산화 이온이 만나서 뭘 만든다? 에이치 투오 분자를 만드는 거예요. 리퀴드. 이거를 중화 반응의 알짜 이온 반응식이라고 합니다. 서술형 겁나 잘 나와요. 고등학교 일 학년이니까 나오겠죠? 이 학년이면 택도 없어요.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내지도 않을 텐데. 네? 아, 서술형 없어요? 네, 알아두세요. <laughs> 알아주세요. <laughs> 알겠죠? 네. 되셨나요? 야, 자, 그러면 아까 누가 질문했어요. 구경꾼 이온이 뭐냐고? 그죠? 그러면 구경꾼 이온이 누구냐면 A 마이너스, 즉 산의 음이온과 B 플러스 염기의 양이온이 구경꾼 이온이에요. 아시겠죠? 물론 B하고 A하고 만났는데 이게 앙금이다 그러면 구경꾼 이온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럴 경우에는 B하고 A가 만나서 앙금을 만나, 만들 경우에는 그냥 전체 반응식이 알짜이온 반응식이에요. 왜? 구경꾼 이온이 없는 거니까. 알겠죠? 아, 오케이. 그래서 구경꾼 이온이라는 건 뭐냐? 분명히 반응에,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데 거기 들어있는 거예요. 오케이? 네. 되셨나요? 자, 갑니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얘네가 항상 일 대 일 개수비로 만나요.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이 일 대 일의 개수비로 만나요. 자, 그런데 만약에 H 플러스가 오에이치 마이너스보다 많다. 그럼 뭐예요? 산성이에요. 됐죠? H 플러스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 개수가 같다. 즉 일 대 일이다. 그럼 뭐예요? 중성이에요. H 플러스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 중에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많다. 그럼 뭐예요? 염기성이에요. 이해하셨나요? 뭐 당연한 얘기죠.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중화점. 그럼 중화점은 언제가 중화점이에요? 어, 그렇죠. 산과 염기가, 정확히 말하면 산과 염기가 아니라 이제 H 플러스의 개수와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개수가 같았을 때. 네, 그렇죠. 이제 반대로 얘기하면 산의 양이온과 어, 염기의 음이온의 개수가 같을 때. 그럼 뒤집어서 얘기하면 반대로 A 마이너스의 개수하고 B 플러스의 개수가 같을 때도 되냐? 이거 안 될 수도 있어요. 왜 안 될 수도 있죠? 어, 그렇죠. 이가 염기나 이가 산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안 돼요. 아시겠죠? 이해하셨나요? 오케이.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밑에 있는 그래프는 뭐하고 뭐를 넣는지 보세요. 제가 이제 그래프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되는데 왜 그래프 설명을 해드려야 되냐면 이런 거예요. 얘는 분명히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를 사용하는데요. 이때 어, 어떻게 했는지 잘 보시면 영, 이, 사, 육, 팔, 십. 그 다음에 십, 팔, 육, 사, 이, 영 이렇게 넣었어요. 됐죠? 자, 이제 합니다. 그러면 얘네가, 얘네가 온도를 쟀을 때 어떻게 되느냐? 딱 요렇게 됩니다.
자, 둘을 따로따로 준비해서 섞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칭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가운데가 중화점이에요. 그러니까 온도가 제일 높은 점이 중화점이에요. 근데 우리가 문제로 만나는 경우에는 안 그럴 수도 있어요. 산이나 염기를 일정량을 넣어두고 거기다 계속해서 붓는 경우가 있거든요. 알겠죠? 그 경우에는 이렇게 대칭은 나오지 않아요. 오케이. 어찌됐건 그건 이제 좀 이따 설명해 드리기로 하고, 자, 최고 온도를 찾습니다. 얼마 얼마 넣었을 때 딱 맞느냐? 얼마 얼마 넣었을 때 딱 맞죠? 예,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넣었을 때 딱 맞아요. 뭐 잘못 썼냐? 육 밀리미터하고 육 밀리미터하고 맞아야지. <laughs> 뭐 잘못 썼어? 아, 내가 한 칸 밀렸었구나? 아, 네. 한 칸 밀렸었었네요. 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하면 좋으니? 아, 얼마, 얼마나 웃기냐, 지금. 이게. 그죠? 네, 밀려서 썼군요. 네, 그래서, 아, 육, 육, 이렇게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반응했을 때, 미안합니다. 버벅대서. 자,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반응했을 때 중화점이거든요? 이러면 얘네들이 농도가 같은 거예요. 아시겠죠? 다시. 이렇게 같은 부피가 들어갔을 때 둘이 뭐라고? 중화되면 그럼 농도가 같은 거예요. 이해하셨죠? 됐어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되면, 즉 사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일 때, 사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일 때 중화점이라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부피의 비가 사 대 팔, 부피 비가 일 대 이로 들어간 거지. 그러면 농도비가 이렇게 되면 농도비가 에이치씨엘 대 엔에이오에이치가 이 대 일이기 때문인 거예요. 아시겠죠? 되셨나요? 응. 그러니까 부, 많은 부피가 들어가야 되는 쪽이 농도가 낮은 거야. Got it? 오케이. 네. 자, 갑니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아, 그거에 관한 공식 있지 않아요? 좀 이따 설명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뭐라고 그랬죠? 중화반응 모형입니다. 중화반응 모형. 자, 뭐를 준비했나요? 보세요. 일정량에 뭐 준비했어요? 묽은 염산. 알겠죠? 자, 일정량의 묽은 염산. 그러니까 이제 비커 네 개 그릴 거예요. 자, 비커 네 개 그릴 거예요. 크기 똑같은 거고요. 자, 맨 처음에 이렇게. 자, 뭘 준비했냐면 H 플러스 씨엘 마이너스, H 플러스 씨엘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있는, 자, 묽은 염산을 이십 밀리리터 준비합니다. 여기에다가 뭘 집어넣냐면 엔에이오에이치를 집어넣는데요. 여기서 십 밀리리터씩 집어넣어요. 여기다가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씩 집어넣어요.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여기다 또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 집어넣어요.
이해하셨나요? 이렇게 세 번 집어넣어요. 됐죠? 자, 이때 반응 모형을 그릴 거예요. 용액의 양이 어떻게 될까요?
늘어나요.
네, 계속 용액의 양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계속 용액의 양이 늘어납니다. 되셨나요? 일단 그것부터 기억하시고요. 네, 오케이. 자, 다음 갑니다. 어, Na 플러스하고 Cl 마이너스하고는 반응 안 해요. 그러면 OH 마이너스하고 H 플러스하고는 반응하죠. 그럼 뭐 생겨요? 물이 생깁니다. 알겠죠? 되셨어요? 그러면 나머지만 써볼게요. H 플러스 하나 없어졌죠. 그러니까 누구누구 하나씩 없어져야 돼요. 얘 하나 없어지고 얘 하나 없어져요. 자, 그럼 H 플러스 하나 생기고요. 그 다음에요. Na 플러스가 H 플러스 자리를 대신하고요. Cl 마이너스 두 개 있어요. 됐죠? Cl 마이너스 바, 반응 안 했으니까. 자, 그 다음으로 갑니다. 엔에이오에이치 또 십 밀리리터 넣었어요. 그러면 이번에도 또 어, 물이 생기죠. 그럼 두 번째 물이 생겨요. 에이치 투 오, 에이치 투 오 이렇게 두 번째 물이 생겼어요. 됐죠? 자, 그러면 Na 플러스, Na 플러스, Cl 마이너스, Cl 마이너스 이렇게.
근데 Na 플러스 Cl 마이너스 반응 안
네네, 반응 안 한다고 미리 말씀드렸어요. Na 플러스하고 Cl 마이너스는 염인데요. 물을 다 날리면 소금 덩어리가 되겠지만 저렇게 용액 안에 있을 때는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반응하는 게 아니다 이거지. Got it? 예. 자, 마지막에 또 집어넣었어요. 엔에이오에이치. 그러면 자, 갑니다. 물은 몇 번째 생겨요? 몇 번째 게 생겨요? 안 생겨요. 반응할 H 플러스가 없어요. 지금 세 번째 비커엔 반응할 H 플러스가 없어요. 됐죠? 예. 거기다가 이제 어, 뭘 집어넣었어요? Na를 세 번째 거 집어넣었어요. Na 플러스, Na 플러스, Na 플러스. 자, Cl 마이너스, Cl 마이너스, 그리고 마지막에 뭐 들어왔죠? 마지막에 뭐 하나 들어왔어요? C, 아, OH 마이너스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얘는 삼십 밀리리터고 얘는 사십 밀리리터고 얘는 오십 밀리리터예요. 됐죠? 자, 지금부터 갑니다. 이온 개수를 써볼게요. 이온 개수. 자, 처음에는 이십 밀리리터에 몇 개 있었어요? 사 엔 개. 네 개 아니에요. 이러시면 안 돼요. 사실 설마 네 개밖에 없겠어요? 그죠? 상대적 양이니까 사 엔 개. 자, 기영씨, 그럼 두 번째 비커는 몇 엔 개예요? 두 번째 비커는 몇 엔 개예요? 이온, 이온 개수. 사 엔 개입니다. 사 엔 개. 세 번째 비커는요? 사 엔 개입니다. 네 번째 비커는요? 아, 육 엔 개로 늘었어요. 어, 마지막에 늘었네요. 되셨나요? 오케이. 자, 액성을 밑에다 적어, 적어볼게요. 처음 거는 뭐예요? 산성입니다. 두 번째는요? 산성입니다. 세 번째는요? 중성입니다. 네 번째는요? 지금 OH 마이너스 보이죠? 염기성입니다. OH 마이너스가 보인다는 거 염기성이라는 뜻입니다. 이해 가셨나요?
됐죠? 됐어요? 자, 비티비 넣어볼게요. 비티비. 자, 비티비를 넣어볼게요. 자, 비티비. 맨 처음 비커 무슨 색깔? 비티비. 네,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두 번째 거 노란색입니다. 세 번째 거 초록색입니다. 초록색. 그죠? 네 번째 거 파란색입니다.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어, 중화 반응이 변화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온 모형으로. 그래서 이온 모형을 자기가 그릴 수 없다. 그럼 문제 틀린다 이거죠. 아시겠죠? 네, 그럼 문제 틀리게 돼요. 그러니까 이온 모형 그리실 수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다음. 다음. 자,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무슨 그래프 그릴까요, 제가? 아, 그렇죠. 엔에이오에이치의 부피에 대해. 지금 얘는 에이치씨엘 일정량을 주고 거기에다가 엔에이오에이치 계속 붓는 거잖아요. 그죠? 자, 뭐를 재를 거냐면, 뭐를 그릴 거냐면 이온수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이온수 그래프를 그립니다. 처음에 이, 어, N개, 이엔개, 삼엔개, 사엔개, 오엔개 뭐 이런 식으로 육엔개 쭉 가겠죠. 자, 처음부터 끝까지 이엔개인 게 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엔개. 아주 그냥 상록수. 어? 변함이 없는 놈이 있어요. 누구야? 씨엘 마이너스예요. 그럼 얘 구경, 구경꾼인 거야. 그지? 자, 첫 번째 비커에는 없다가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 넣으면 한 개 생기고 이십 밀리리터 넣으면 두 개, 삼십 밀리리터 넣으면 세 개 생기는 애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죠. 없다가 쭉 증가하는 애가 있어요. 그죠? 쭉 증가하는 애가 있어요. 누굴까요? 엔에이 플러스예요. 그럼 얘네 둘은 뭐라고요? 구경꾼 이온이에요. 아무런 짓거리 안 하니까. 됐죠? 자, 갑니다. 그런데 사라지는 애가 있어요. 그죠? 사라지는 애가 있어요. 이렇게 사라지는 애가 있어요. 몇 밀리 들어갔을 때 사라져요? 네? 엔에이오에이치 이십 밀리리터 들어갔을 때 사라지는 애가 있어요. 누굴까요? H 플러스입니다. H 플러스. 되셨나요? 그죠? 자, 보세요. 처음에 몇 개 있었다고요? H 플러스 두 개, 이엔개, N개, 제로. 이십 밀리리터 들어갔을 때 제로가 됩니다. 알겠죠? 그 뒤로 H 플러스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됐죠? 자, 다음 갑니다. 그 엔에이오에이치 이십 밀리리터 넣을 때까지 없다가, 그죠? 삼십 밀리리터 넣었을 때 생겨나는 애가 있어요. N개. 이렇게. 쭉 이렇게 생겨나는 애가 있어요. 뭐야? 오에이치 마이너스예요. 됐죠? 이렇게 두 개가 뭐야? 알짜이온이에요. 됐죠? 만약에 엔에이오에이치 먼저 넣으면 다시 어? 정훈 씨 뭐예요?
헐! 네, 다시. 자, 합니다. 만약에 에이치씨엘 먼저 넣는 게 아니라 엔에이오에이치 일정량에다 에이치씨엘 집어넣으면 이 노란색 그래프가 뭐로 변하죠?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 빨간색 그래프가 H 플러스로 바뀌어요. 됐죠? 그러면 구경꾼 이온 그래프는 안 바뀌죠? 아니요. 그럴 리가 있어요? 네, 둘이 서로 바뀌어야죠. 이해하셨나요? 오케이. 됐어요? 그럼 중화점이 얼마라고요? 엔에이오에이치 이십 밀리리터 들어갔을 때. 그럼 내가 이십 밀리리터 준비해놨는데 이십 밀리리터 들어갔을 때 중화점이다. 얘네 둘이 뭐가 같다는 거 알 수 있다 그랬죠? 농도가 같다. 아시겠죠? 농도가 같은 어, 수용액이다. 마지막. 사 엔, 사 엔, 사 엔, 육 엔. 사 엔, 사 엔, 사 엔, 육 엔. 뭘까요? 전체 이온수입니다. 총 이온수. 총 이온수. 되셨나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어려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주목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다시 지금부터는 어려운 문제 풀 때만 쓰이는 거예요. 자, 갑니다. 요점이에요. 자, 엔에이오에이치 얼마 넣었을 때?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 넣었을 때에 대한 설명입니다. 아시겠죠? 자, 옆에다가 따로 그래프 그립니다. 따로 표, 아니, 그래프에 테이블을 그립니다. 자, 에이치씨엘 이십 밀리리터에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를 집어넣었을 때의 이온수 변화의 그래프. 되셨나요? 갑니다. H 플러스 씨엘 마이너스 Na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개수, 처음, 반응, 나중 테이블을 그릴 겁니다. 이걸 뭐라고 하느냐? 쳐봤나 테이블? 이렇게 얘기해요. 누가 그랬냐고요? 내가 그랬어요. 알겠죠? 알겠죠? 어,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쳐, 쳐봤나 테이블. 꼭 그렇게 들리죠? 골프는 좀 쳐봤나? 뭐 이렇게. 하, 네, 무리수였어요. 인정. 자, 갑니다. 처음에 H 플러스 몇 개 있었어요? 이엔 개 있었어요. 그죠? 어, 여기 주목. 쓰면 안 돼요. 지금부터. 쓸 시간 줄 거예요. 지금부터 쓰면 안 돼요. 어려, 어려운 거니까. 처음 듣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건. 자, 지금부터 갑니다. 처음에 H 플러스가 이엔 개 있었어요. 그때 씨엘도 같은 이엔 개가 있습니다. 인정? 인정? 됐어요? 어. 자, 엔에이오에이치에는 오에이치가 N개 들어있었고요. 그러면 엔에이도 N개 들어있었어요. 되셨나요? 됐죠? 자, 반응이 얼마씩 쓰일까요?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일 대일로 쓰여요. 그럼 몇 N개? 이 N개 반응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이 N개, 이 N개 반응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N개에서 이 N개 어떻게 빼요? 그죠? 그럼 몇, 몇 개씩 뺄 수 있어요? N개씩 빼야 돼. N개씩. 그제? 됐어요? 야, 일 학년한테 가르쳐준다고 진짜 친절하게 가르쳐주잖아. 그지? 이 N개 가능해? 불가능해? 어. 자, 그러면 오에이치가 몇 개야? 영. 됐죠? 그럼 H 플러스 몇 개야? H 플러스? N개죠, N개. Cl 마이너스 이 N개. Na 플러스 N개. 되셨나요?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 이겁니다. 처음 에이치씨엘의 총 이온수와 반응 끝나고 나서 이 용액, 삼십 밀리리터 용액의 총 이온수가 같습니다. 반응 전이라서. 중화 반응까지, 중화 반응 때까지 계속 이래요. 그러다가 중화 반응을 넘어서면 그때부터만 어떻게 돼요? 그때부터만 올라가요. 그게 이 그래프예요. 이 그래프의 중요한 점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내년에 저한테 화학 원을 배우실 때 지금보다 좀 빠른 속도로 이걸 배우거든요. 아시겠죠? 조금 빠른 속도로 저걸 배우는데 저 배울 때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 왜? 요즘 트렌드가 거기서 나와요. 요즘은 중화점에 대한 문제가 잘 안 나와요. 중화점 이전 또는 중화점 십 밀리리터 이후가 나와요. 시험 문제가. 아시겠죠? 그러니까 적어도 중화점까지는 일 학년 때 다 이해하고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배운 이 그래프를 이해 못한다고 해도 저기까지는 이해하고 가야 돼요. 이온 모형까지는 완전히 이해하고 가야 돼요. 알겠죠? 그런데 이 학년에 올라가면 중화점이 별로 안 중요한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중화점 이전이나 중화점 이후 데이터를 주고 문제 풀려는 게 많아요. 그때도 이해하려면 그 기본으로 들어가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이온 모형을 자기가 그릴 줄 알잖아요? 그러면 그 문제를 이해하기 시작해요. 아시겠죠? 근데 저걸 안 그리고 이거 별거 아니라고 무시하고 무시하고 제대로 안 듣고 그 다음에 어려운 문제를 들으면 진짜 하나도 안 들려요. 아시겠죠? 이해하셨나요? 네. 이게 뭐든지 기본 개념이 중요한 거야. 저거 이해해야 이게 이해가. 이 테이블 자체가 이해가 안 가는 애가 있어. 만약에 저 모형을 안 그려주고 그냥 이 테이블을 그리잖아? 그러면 선생님 왜 저래요? 이렇게. 됐죠? 그, 그럼 내가 그러지. 뭐 내가 언제 저랬어? 못 알아들었구나. 선생님 왜 저래요? 내가 언제 저랬어? 이렇게 얘기한다.
됐어요? 응, 잠깐만요. 선생님, 저희 시험에 이렇게 어려운 게 나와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걸 이해 못하는데 조금이라도 응용된 문제를 풀 수 있진 않다고. 이걸 이해해야 조금이라도 응용된 문제를 풀 수 있단 말이야. 알겠지? 야, 이거 잔소리만 많아지네. 어찌됐건 다음으로 넘어가자. 어, 오케이. 됐어요? 네. 아, 쓸 시간 드려요? 오케이. 하, 자, 밑에 거 다 설명한 거거든요. 자, 별표 치셔야 되는 게 있어요. 때려 죽여도 시험 문제 나오는데요. 이거 틀리면 등급 내려가요. 무슨 말이야? 다른 애들 다 맞춰요. 알겠죠? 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생활 속의 중화 반응. 자, 위산으로 속쓰림. 위산이 산성이게 염기성이게? 아, 당연히 산성이죠. 모르면 진짜 바보지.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하여튼 제산제는 그럼 뭐게? 염기. 그렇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그 생활 속의 중화 반응에서 우리가 지금부터 체크할 게 뭐라고? 누가 산이고 누가 염기인지 체크할 거야. 알겠죠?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신맛의 김치. 뭐야? 산입니다. 김치가 산인 거예요. 젖산이 들어있죠? 그러면 달걀 껍데기를 넣거나 식용소다를 넣어요. 그럼 달걀 껍데기나 식용소다가 뭐라는 얘기야? 염기. 자, 벌에 쏘였을 때, 자, 벌의 침이 폼산이라는 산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암모니아수로 중화시킵니다. 근데 말벌이면 큰일 나요. 말벌의 독은 염기성이에요. 말벌에 쏘였는데 암모니아수 바르면 여기 머리 하나 더 생겨요. 아시겠죠? 여기 이제 뭐 <laughs> 아, 오늘 과장법 심하다. 아, 무슨 얘기 알죠? 큰일 납니다. 아, 이게 꿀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양치질. 자, 아, 이거 되게 잘 나와요. 입속에 산성물질 누가 만들었을까요? 세균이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세균이 우리 입에서 지 살아가려고 세포호흡하면 산성물질이 생겨요. 근데 그 산성물질이 치아의 법랑질, 다른 말로 하면 탄산칼슘을 어떻게? 녹여내요. 아, 그러니까 치아가 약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산성물질을 어떻게 한다고? 아, 중화시키는 거야. 그러면 입, 입 속에, 입 안에 세균이 조금 존재한다고 해도 중화시켰기 때문에 치아는 보호된단 말이야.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생선 비린내. 이게 트리메틸아민이라는 염기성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레몬즙, 시트르산을 뿌리는 거예요. 시트르산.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밑으로 산성화된 토양. 그 토양이 산성인 거야? 그럼 뭐, 뭐 해야 돼? 석회가루를 뿌려요. 어, 석회가루가 뭐야, 그럼? 염기성. 석회가루가 염기성이야. 자, 뿌리옥 박테리아. 공기 내 질소를 이용해서 염기성을 띤 질소화합물을 만들어내.
그러면 당연히 산성화된 토양, 어, 힘들어하는 토양을 중화시켜서 비옥한 토양으로 만들 수 있어요. 자, 이산화황의 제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산성비 원인 물질이 공, 공장에서 내놓는 이산화황 때문이거든. 어, 그거를 공장에서 내보내기 전에 어떻게 한다고요? 중화시켜야 돼. 그럼 이산화황이 산성이니까 그 중화시키기 위해서 쓰는 뭐 산화칼슘이라든가 탄산칼슘이라든가 이런 물질은 뭐라고요? 염기성 물질이에요. 됐죠? 그러면 이거 잘 나와. 종이에 포함된 산성물질. 자, 갑니다. 종이를 만들 때, 그러니까 종이를 이렇게 굳힐 때 있잖아요. 종이를 굳힐 때 산성물질로 굳혀요. 그러니까 이 산성물질이 그대로 묻어 있다가 서서히 어떻게 된다고요? 서서히 이 누렇게 변하거든요. 종이가. 네, 그러니까 쉽게 하면 삭는다 이거죠. 삭어요. 그러면 그거를 염기성 물질을 묻혀서 오래 보관할 수 있도록 한다. 자, 그 다음에 물놀이 시설의, 시설의 피에이치. 우리 물놀이 시설 그 뭐 할 때는? 소독할 때는 하이포화 염소산, 나트륨 뭐 이런 걸 써요. 얘가 산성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중화시킬 때, 중화시킬 때 염기성 물질로 조절한다. 피에이치를 조절합니다. 이런 얘기. 오케이? 자, 하수처리장의 악취, 세균이 만들어내는 산성물질 때문인데요. 이거 수산화나트륨으로 중화합니다. 어? 선생님, 여기 막 강염기 써도 돼요. 세균이잖아. 사람한테 쓰는 게 아니잖아요. 오케이? 되셨어요? 자, 제산제를 수산화나트륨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사람한테 쓰는 거니까 강염기 쓰시면 안 돼요. 근데 세균한테는 써도 된다 이거지. 인간이 좀 잔인한 거지. 이해갔어요? 음, 네. 효과를 보려고 하는 거야. 되셨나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가 산과 염기 전체 내용입니다.